감사했습니다. 그럼 먼저 제일 먼저 신청하신 매일경제 김효성 기자.
매일경제 김효성입니다. 대표님 당선을 축하드리고요. 후반기에 민주당에서 개혁 입법이나 규제개혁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추진하고 있는데 그래서 협치 내각이나 연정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민주평화당의 역할이 되게 중요한데 여당과의 관계는 어떻게 후반기에 설정하실 것이며 협치 내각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방 당선 연설에서도 강조했듯이 민주평화당의 존재 이유는 선거제도 개혁에 있습니다. 선거제도 개혁은 70년 만에 낡은 제도를 혁파하는 것입니다. 1948년 5.30 제헌 선거 이후 70년 경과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70년이 되면 고쳐야 합니다. 30년 전에 우리는 대통령 뽑는 제도를 바꿨습니다. 직선제로 바꿨습니다. 직선제가 전두환 체제를 청산했고 박정희 체제를 청산시켰습니다. 이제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위해서 30년 만에 국회의원 뽑는 제도를 혁파해야 합니다. 지금 국회는 정확히 귀족원입니다. 299명이 학사, 석사, 박사, 변호사, 행정고시, 고등고시, 기업체 회장, 장차관, 국장 모두가 기득권의 대표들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이제 국회를 뜯어고치지 않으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소상공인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궐기를 할 것이 아니라 소상공인 당을 만들어서 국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선거제도를 뜯어고쳐야 합니다. 지금 제도에서는 소상공인 정당이 후보를 내도 경상도에서 자유한국당 후보를 이길 가능성이 없습니다. 전라도에서 민주평화당이나 더불어민주당을 이길 가능성이 없습니다. 거대 정당 후보를 이길 길이 없습니다. 선거제도를 바꾸지 않고는 사회적 약자가 국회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 300명 중에 농사짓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 농민이 농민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농민당, 농민들이 국회에 들어갈 수 있어요. 대한민국 농민이 5%면 5% 정당 15명이 국회에 들어갈 수 있어요. 청년당이 국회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여성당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 정치가 확 바뀔 것입니다. 저는 문희상 국회의장께 기대를 겁니다. 이분은 필생의 사업으로 선거제도 개혁에 모든 것을 걸었다고 생각합니다. 문희상 의장을 중심으로 5당 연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선거제도 개혁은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퇴임 후에 대통령 한 번 하는 것보다 선거제도 개혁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난 4월 달에 국회에 개헌안을 제출하면서 여야가 선거제도 개혁에 합의할 수 있다면 분권형 권력구조를 양보하겠다고 말씀했습니다. 문재인 당대표 시절 공약이었습니다. 아니, 당론이었습니다. 민주당의 후보 시절 공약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선 이후 국정과제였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하반기 국정목표의 최우선을 선거제도 개혁에 두어주실 것을 문재인 대통령께 요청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김병준 대표는 과거에 여러 차례 선거제도 개혁의 중요성을 피력하신 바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적기가 도래했다고 생각합니다. 민주평화당은 모든 것을 선거제도 개혁에 걸겠습니다. 선거제도 개혁을 받아들이면 뭐든지 100%, 200% 협조할 것입니다. 그러나 선거제도 개혁에 소극적인 한 어떤 것도 협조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국민의 운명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저는 당장 내일부터 선거제도 개혁에 올인하고자 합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우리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10년 전에 저는 비례대표 민주주의, 비례민주주의 포럼이라는 것을 한림대학의 최태욱 교수와 함께 만들어서 지금까지 활동해왔습니다. 천정배 의원과 함께 활동해왔습니다. 민심 그대로 선거제도라는 말은 천정배 의원이 저작권을 갖고 있는 말입니다. 민심 그대로 선거제도 관철을 위해서 당의 명운을 걸고 도전할 생각입니다.
네, 두 번째 질문하실 분 성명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드릴게요. 소속사하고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데일리의 조용석 기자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공공교섭단체 회복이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 비호 성공 요인들은 어떤 식으로 좀 풀어나가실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예, 당장 내일부터 초미의 과제입니다. 17명 현역 의원들과 총력전을 펼쳐서 우리 조속한 시일 내에 교섭단체 복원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교섭단체가 복원돼야만 선거제도 개혁의 교섭 당사자로서 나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질문하실 분. 크게 저기 성함하고 언론사 이름.
예, 오마이뉴스 곽우진이라고 합니다. 사실 지지율 문제가 오랫동안 민주평화당의 발목을 잡고 있는데요. 오늘 존재감 있는 정당 만들겠다고 선언하셨는데 조금 지지율을 끌어올릴 만한 구체적인 복안이 있으면 좀 부탁드립니다.
저 펼침막을 한번 봐주시면 자영업자, 중소기업, 농어민의 정당 정동영과 함께 이렇게 제가 내걸었습니다만, 정말 자영업자들이 소상공인 정당이 없기 때문에 민주평화당을 자영업자를 위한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어떻게? 간이과세 기준을 4,800만 원에서 9,600만 원으로 2배 올리는 정책을 당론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백년가게 특별법을 용산참사 유가족, 그리고 맘상모, 마음 편히 장사하고 싶은 상인들의 모임, 맘상모 조직과 네트워크와 함께, 그리고 소상공인 연합회와 함께 공동으로 사회운동으로 정치운동으로 추진해서 백년가게 특별법, 임차인의 권리를 임대인의 권리와 대등하게 만들어주는 일본이 100년 전에 실시한 한국판 사지차가법 제정운동에 나설 것입니다. 이것이 자영업자와 함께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소기업과 함께하겠습니다. 1년에 1억 미만의 이윤을 내는 영세 중소기업의 법인세율을 현행 10%에서 절반으로 깎는 정책을 당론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그렇게 해봐야 재벌 대기업에게 주는 비과세 감면 혜택에 비하면 수백 분의 1에 불과한 미미한 혜택이지만 영세 중소기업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혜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공정거래위가 최초로 재벌 대기업 두산을 고발했습니다. 굴삭기, 포크레인 부품을 만드는 하청기업에 3년 전에 납품 단가를 18% 낮추라고 요구했습니다. 기업과 갈등이 생겼습니다. 하청기업과. 그러자 제작 부품 도면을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 도면을 가지고 다른 제3자에게 주어서 제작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납품을 제3자에서 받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하청업체와 거래를 단절했습니다. 기술 탈취, 납품 단가 후려치기, 그리고 거래 단절 보복 3종 세트를 저지른 기업은 비단 두산중공업만이 아닙니다. 이것이 재벌 대기업 중심 체제의 문화입니다. 문화, 기업 문화. 이것을 바로잡지 않고 중소기업이 살 길이 없고, 중소기업이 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일자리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소기업은 9988, 숫자로는 99%요. 일자리는 88%가 중소기업에 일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에 일하는 사람들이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려면 중소기업의 이윤율 현재 1% 내지 2%를 OECD 평균인 6% 내지 7%로 올려주는 것이 중소기업을 살리는 길입니다. 중소기업과 함께 할 것입니다. 농민과 함께 할 것입니다. 고추밭, 타들어가는 콩밭, 배추밭, 거기에 민주평화당이 달려갈 것입니다. 농민들의 가려운 것을 긁어주고, 그리고 농민들이 농민당을 만들어서 농민을 국회에 진출시킬 수 있도록 선거제도 개혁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첫 최고회의를 한진중공업에서 개최하고자 합니다. 제 생각입니다만 최고위원들과 협의해서 내일 아침 첫 기차를 타고 부산에 갑니다. 부산에 갈 생각입니다. 부산 한진중공업은 7년 전에 희망버스를 타고 국민들이 이명박, 박근혜 시절 가장 고통받았던 현장입니다. 7년 만에 방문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먹여 살렸던 임해공업벨트, 울산, 부산, 창원, 거제, 목포, 군산이 러스트 벨트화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이것을 막아야 합니다. 지금 이 정부는 산업정책이 빈약합니다. 조선산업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한진중공업에 가서 한진중공업의 어려움을 듣고 그리고 조선산업의 재부흥을 위해서 방책을 머리를 맞대겠습니다. 그리고 복직된 해고자 노조 170명의 민주노조와 그리고 회사를 지원하는 또 친회사 노조 두 개가 있습니다. 노조를 만나고 그리고 희망버스와 함께했던 한진 가족대책위원회 식구들도 만나고자 합니다. 눈물을 흘렸던 고통받던 사람들 곁으로 민주평화당이 달려갈 때 국민들이 민주평화당의 존재감을 인정할 것이고 지지율은 오르기 시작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질의 UC세 임종병 기자.
네, 뉴시스 임정명 기자입니다. 우선 첫 전당대회 통해서 대표 선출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대외적인 부분은 많이 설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당 출입 기자로서 봤을 때 이번 전당대회에서 그런 내부 갈등 양상이 좀 여느 때보다 컸던 것 같아서 아까 수락연설 때는 추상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엔 조금 구체적인 그런 갈등 봉합 방안이라든가 화합 방안이 있으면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민주평화당은 가족 같은 당입니다. 모여봐야 17명 한 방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함께 오손도손 당을 운영해 나갈 것입니다. 공당을 만들겠습니다. 공당. 공적인 시스템이 작동하는 당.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투명성, 개방성, 민주성, 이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17분 모두가 정동영의 당 운영에 대해서 흔쾌히 동참할 수 있도록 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서 당의 단합을 도모할 것입니다. 박지원 대표의 경륜, 경험, 정치력, 천정배 대표의 개혁적 열정, 그리고 선거제도 개혁에 대한 우리 천정배 의원의 역할, 이런 부분들을 잘 함께 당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함께 시너지가 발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할 것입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신임 당 대표.